진선의 가족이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려고 하는데 누나와 진서는 영화를 볼 수 없었대요. 다음 안내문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일단 나이가 알려져 있네요. 아버지 46, 어머니 42, 형 15, 누나 14, 진서 11. 자, 일단 가족을 누나와 진서만 못 봤어요. 그럼 요렇게 나눠줄 수 있겠다. 그죠? 자, 이 영화는 만 몇 세 미만은 관람할 수 없습니다. 그럼 미만이면 포함돼요? 안 돼요? 포함 안 해요. 이 기준이 포함이 안 돼요. 그러면 못 본 인원들의 나이는 14세, 11세. 그러면 작은 거니까 그러면 14세 미만일까? 못 본 사람들이 14 미만이면 14는 포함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그럼 13세부터 못 본다는 얘기예요. 근데 지금은 14세부터 우리 누나부터 못 봤잖아. 그럼 14세부터 못 보려면 이거보다 하나 높은 15세 미만이어야 15세는 포함이 안 돼서 볼 수 있고 14세부터 못 보는 거겠죠. 그래서 우리는 이 영화는 몇 세부터 미만 관람할 수 없어요? 15세 미만은 관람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. 이게 포함이 되냐 안 되냐의 차이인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14세 이하라고 되어 있으면 우리가 14라고 쓸 수 있었어요. 이하라고 쓰여 있었으면 14라고 쓸 수 있었어. 근데 그게 아니라 미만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14는 포함하면 안 돼서 14가 아닌 15라고 쓸 수 있어야 돼요. 알겠죠? 좋아요. 오케이.